헤븐 인 더 스트릿의 은지입니다. 오늘 배우실 K-POP 안무는 트와이스님들의 신곡 More and More입니다. 분량은 1절 분량이고 파트는 센터 파트 위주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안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 동작은 살짝 사선으로 서주시고 팔은 이렇게 펼쳐주십니다. 이렇게 멤버분들이 쭈루룩 서 계신데 이제 나연님이 이렇게 멤버들 몸에 손을 얹고서 쭉 내려가는 부분이 나와요. 그걸 표현해 주시면 되고, 처음에 하나 팁을 알려드리자면 처음 서실 때 어깨를 한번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서주시면 반듯한 자세가 <laughs> 나옵니다. 이렇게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팔 이렇게 펼쳐주시고 그대로 허리를 편 상태에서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고개를 한번 탁 쳐주시고 그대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손을 가져오셔서 주먹 쥔 채로 요렇게 왼손이 위로 가게 크로스 해주실 건데 주먹을 돌리시는 타이밍에 무릎을 굽히셨다가 요렇게 서주시면 됩니다. 지금 왼손이 위로 올라간 상태예요. 그때 팔을 앞쪽으로 뻗어주시면 자연스럽게 오른손이 위로 올라가게 될 거예요. 그렇게 펼쳐주시고 그리고 손목을 꺾어서 아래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손을 올려주실 건데 올려주실 때 양손 다 1을 만들어주셔서 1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왼손을 몸쪽으로 가져오실 건데 가져오실 때 몸도 같이 틀어주셨다가 그 다음에 몸을 다시 아까 크로스했던 자세로 크로스 해주실 건데 이때 다시 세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다시 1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 손목을 사용해서 한번 돌리신 다음에 왼쪽 발을 옆으로 디디시면서 이렇게 다음 파트 안무 가기 전 포즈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오른손이 위로 간 상태입니다. 그 다음 이렇게 잡으셨으면 지금 몸의 방향 왼쪽으로 바뀌었죠? 여기서 손을 올려주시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 손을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넣으시면서 펼쳐주실 건데 펼쳐주시는 타이밍에 몸도 같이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내리신 상태에서 손을 맞잡아 주시고 그 다음 오른손 먼저 당기실 거예요. 당기실 때 골반이 오른쪽으로 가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가게 갈 때 왼손 가져오셔서 볼을 이렇게 밀어주시고 연기해 주신 다음에 오른 다리를 모으셔서 머리 잡아주시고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손을 지금 머리 이렇게 팔베개 한 상태예요. 그때 옆으로 가져오셔서 귀 옆에서 두 번 크게 돌려주실 건데 이때 다리는 왼발을 옆쪽으로 찍으시면서 골반 같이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두 번 돌려주시면 됩니다. 팔 하시는 타이밍에 같이 골반도 돌려주시면 돼요. 한 번, 두 번. 오셨으면 한 번, 두 번 오른쪽에서 멈추시기 전에 오른 다리 나가면서 쿵, 쿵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카운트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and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여기까지 오셨으면 이제 다음 파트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신 상태에서 팔은 펼쳐주셨다가 접어주실 거고 펼쳐주시다가 접어주실 거예요. 이때 다리는 옆으로 펼치시는 타이밍에 옆쪽으로 앞꿈치가 이렇게 비벼지도록 가주실 건데 어떻게 하냐면 한 번, 두 번 하셨으면 오른쪽 골반을 들어주시는 타이밍에 이렇게 접어주실 거예요. 그 다음 똑같이 오른쪽으로 한 번, 두 번, 그 다음 왼쪽 골반 들어주시고 그리고 팔꿈치 다시 펴지 마시고 왼다리를 가져오셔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잡아주신 상태에서 골반이랑 같이 손이랑 돌려주실 거예요. 한 번, 두 번. 그 다음 손을 가지고 오셨으면 이렇게 앞으로 보내주실 건데 보내주시는 타이밍에 왼쪽 골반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져오셨다가 다시 앞으로 보내주실 거예요. 그 다음 왼발 가져오시면서 손 가져와 주시고 두 번 열어주신 다음에 마지막 한 번 강하게 탁 들어주실 건데 이때 몸도 같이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왼발 나가시면서 손 내려주시고 오른손이 밑을 향하게 쓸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쓸어주셨다가 뭔가를 피하는 듯한 느낌으로 한번 피해주시고 오른다리 왼다리 짚어주실 거예요. 왼다리 짚으시는 타이밍에 손 1 만드셔서 크로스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왔다리 갔다리 할 건데, 갔다리 왔다리 할 건데 이때 같이 몸도 한 번 틀어주시고 손을 팔꿈치 당기시면서 오른발 왼발 짚어주실 겁니다.
그때 왼발 짚으시는 타이밍에 두 손으로 얼굴을 이렇게 가려주실 거예요. 여기서 따탄 가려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1인 커버 영상으로 안무를 따서 지금 연결하는 중인데요. 원래 안무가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앉아요. 그런데 저희 1인 버전으로 하고 있어서 연결고리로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이걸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골반이 지금 오른쪽에 있어요. 왼쪽으로 보내주시면서 쿵 가져오시면서, 가져오실 때는 제스처 자유롭게 해주시고 마지막 포인트는 오른발 들어주시면서 쿵 들어주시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세 걸음 걸으시고 그 다음 마지막 왼발 걸으실 건데 그때는 쿵 올려주시면 됩니다. 두 손을 크로스 주먹 쥐셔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살짝 앉아서 그 다음에 앉으면서 손을 이렇게 가지고 오실 건데 골반의 순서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순으로 점점 올라오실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골반, 골반, 골반 한 다음 마지막 왼쪽 갈 차례죠. 그때 팔베개를 해주시면서 앉았다가 올라오시면 됩니다. 쿵 이렇게. 그 다음에 지금 골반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왼손, 왼발, 오른손, 오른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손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른손이 위로 가는 거를 한 번, 두 번, 세 번, 5 and 5 순으로 해주시고 마지막 정리해 주실 건데 이때 멤버들이 자리를 이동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걸음걸이는 본인의 위치에 따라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쿵, 쿵, 쿵 하셨으면 내려주시면 후렴 전까지 카운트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2, and 3, 4, and 5, 6, and 7, 8, and 1, 2, and 3, and 4, 5, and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and 6, 7, 8. 처음에 이렇게 끝난 상태에서 이제 오른손을 등 뒤로 이렇게 보내주실 거예요. 보내주신 상태에서 잼잼 잼잼 4번 해주실 거고 위로 왼손 올리셔서 잼잼 잼 3번 해주실 건데 이때 다리는 어떻게 되냐면 왼발을 짚으시면서 골반이 오른쪽에서 뒤쪽으로 갔다가 다시 오른쪽에서 끝나는 방향으로 끝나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끝나주실 건데 이걸 4번 우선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알려드리면 여기서 한 번, 두 번, 그 다음 위로 올리시면서 세 번, 네 하시고 왼쪽 골반에서 지금 멈춰주신 다음에 손을 펼쳐주실 거예요. 펼쳐주실 때 오른다리 짚으시면서 골반 오른쪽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왼발을 돌아서 이제 뒤쪽으로 짚어주실 건데 짚어주시면서 손이 왼손은 주먹, 오른손은 이렇게 팔뚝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잼을 크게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 잼, 잼, 잼 세 번 해주실 건데 이때 골반은 아까는 반대 방향으로 갔다면 이번에는 골반이 오른쪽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가는 방향으로 해주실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주실 건데 이때 하나 더 추가되는 거는 어깨. 어깨도 오른쪽 뒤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걸 다 같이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한 번 한 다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오른발, 왼발 짚으실 건데 짚으시는 타이밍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지금 앉아주셨죠? 여기서 어깨를 뒤로 두 번 보내주실 거예요. 따다다다 이렇게. 그 다음 손을 이렇게 주먹 쥐어서 뒤쪽으로 이렇게 보내주실 건데 보내주시고 나서는 손등이 위로 간 주먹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다리는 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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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깽. 왼발 짚으시는 타이밍에 오른 다리 올리는 거 필 스페셜 할 때도 나왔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두 번은 한 번, 두 번. 이때 추가되는 거는 어깨를 눌러주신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손이 이렇게 이렇게 두 번 잼잼 다시 가져올 건데 이때는 어깨가 신체 구조상 <laughs> 이렇게 가져올 때 어깨가 앞으로 이렇게 하기가 힘들 거예요. 그래서 리듬을 어떻게 유지해 주시냐면 가슴을 눌러주신다고 생각하시면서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왼쪽 다리 사선으로 이렇게 보내주실 건데 한 번, 두 번 이렇게 위로 잡아주실 거예요. 이걸 동시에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정면으로 다리 정리해 주시면서 왼손은 접시, 오른손은 접시 한번 쓸고 위로 보냈다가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걸 동시에 같이 해보면 아하, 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왼손 밑에 있는 손 위치에서 잼잼 두 번 해주시고 그 다음 펼치셨다가 밑에서 잼잼 두 번 해주실 건데 이때 펼치시는 타이밍에 몸 뒤로 보냈다가 잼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손을 앞으로 가져오셔서 마지막 다리는 이때 멤버들마다 다른데 편하신 방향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오른다리 왼다리 정리해 주시면서 아까 했던 동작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more라는 가사가 나오는데요. 그때 제스처 한번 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카운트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 8, 1, 2, 3, 4, 5, 6, 7, 8, 1, 2, 3, 4, and 5, 6, and 7, 8. 1, 2, 3, 4, 5, 6, 7, 8, 1 and 2, 3, 4, 5, 6, and 7, 8. 그 다음 동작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은 한 번, 두 번, 주먹 쥐시고 두 번 크게 원을 그려주시면 되고, 다리는 왼, 오, 오, 왼 이렇게 짚어주시면 됩니다. 같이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손을 가져오셔서 한 번, 두 번, 잼잼 두 번 살짝 원을 그리시면서 해주실 건데, 이때 다리는 아까 했던 동작 왼, 오 할 차례죠. 이걸 하시면서 한 번 해주시면 되고, 두 번째는 살짝 슬라이드 해주시면 됩니다. 이걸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오른쪽 골반 앉으시면서 왼손이 앞으로 가게 해주시면 되고, up 하시면서 따다. 그 다음 마지막 왼쪽 골반 앉으시면서 오른손 내밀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내민 상태에서 작은 원 한번 그려주셨다가 보내주시면 됩니다. 보내실 때 왼발이 지금 뒤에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 오른손 가지고 오시면서 왼발을 옆으로 짚어주시면서 골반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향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 골반 왼쪽으로 보내주시면서 손 가져오시고 오른쪽, 그 다음 다시 왼쪽 가는 차례에서 어깨 한번 쓸어주시고, 다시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쓸어주시고 마지막에 오른쪽 시선 향해 주시면서 쿵 하면서 다시 정면을 봐주십니다. 그 다음 손은 이렇게 가져오실 거고 주먹 쥐셔서 가져오실 거고, 다리는 왼발, 오른발, 왼발 순으로 띄워주실 건데, 이때 처음 발 왼발에는 손이 없고 그 다음 오른발 하실 때 요렇게 1 두 번 흔들어 주시고 그 다음 왼발 짚으실 때 또 1 이렇게 두 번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같이 해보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멤버들이 자리를 바꾸는 부분인데요. 이때 다리를 ON 순서로 짚어주실 거고 손은 왼손 앞으로 가게 처음에 크로스, 그 다음 오른손 앞으로 가게 크로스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손을 뻗어주실 건데요. 뻗어주실 때 다리 벌리면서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 고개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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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순서대로 가주실 건데 이때 손이 내려와서 골반, 골반, 골반 해주셨으면 왼다리 가져오시면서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리시는 오른발 내리시는 타이밍에 엉덩이, 그 다음 손은 이렇게 내려주실 거고 다리는 이렇게 무릎이 안쪽으로 향했다가 다시 내려놓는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엉덩이 쓰셨다가 내려주시고 다시 엉덩이 쓰셨다가 뒤로 쭉 가실 건데 가실 때 고개 숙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다리를 벌리시면서 쿵 주먹으로 잡아주시고 그 다음 몸 다운하시면서 손을 펴주시고 고개를 뒤로 젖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다시 일으키시면서 쿠궁 쿠궁 올리셨다가 두 번, 올리셨다가 두 번 해주시면 됩니다. 쿠궁 쿠궁. 그 다음 마지막 손 잡아주시고 계속했던 동작 해주시면 1절 마무리가 됩니다. 여기까지 카운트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and 7, 8.